네, 반갑습니다. 어, 제가 라이브 방송 켜기 전까지는 약간의 시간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아, 질문이 또 특히 또 많이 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지금 구천만 원을 넘어가면서 또 역대 최고점을 현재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현재 비트코인이 왜 오르냐, 예, 뭐 또 다 찾아, 찾아보면은 예, 비트코인은 현재까지는 뭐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특별한 이유는 없어요. 찾아봐도 특별한 이유는 없는데, 예, 비트코인이 이제 크게 상방으로 열려 있기도 하고요. 현재 따지면 바이낸스에서 영 점, 예, 바이낸스에서 육십오 케이, 육십오 케이를 지금 현재 돌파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아마 지금 네 시간 캔들로 봤을 때 확실하게, 확실하게 돌파를 하려면, 어, 아홉 시 시가가 떠야 됩니다. 네, 아홉 시 시가가 위에 떠야 되기 때문에 현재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확실하게 돌파한 것은 아니다 라는 걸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추가 상승으로 이제 마지막 저항은 이제 뭐 저항이라고 하기도 그렇지만 마지막 역대 최고점은 거의 한 육십구 케이 가까이, 약 칠십 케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최고점을 돌파했는데 왜 그러냐 한다면 달러 환율 때문에 그런 거겠죠. 달러 환율이 이십일 년도에는 천백 원대 정도 라인이었는데 지금은 천삼백삼십 원이기 때문에 달러 환율의 차이 때문에 예, 저렇게 차이가 많이 나고 있다 라는 걸 보시면 되고요. 특별한 비트코인의 호재는 현재 관측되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 앞으로 일억까지는 정말 불가능하지 않는 가격이 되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긍정적으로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퀀텀이랑 네오를 엄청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가 퀀텀이랑 네오도 중국 코인들 아직 많이 가지 않았다. 특히 퀀텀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아침에 화살표도 해보면서 얘가 백 퍼센트까지도 가지도 않았다. 그러면서 얘가 많이 오르지 않았는데 퀀텀이 드디어 가주네요. 예, 퀀텀 많이 기다렸었는데 아마 우리 구독자들 분들 중에 제가 퀀텀 많이 가지 않았다고 해서 많이 매수하신 분들이 있을 걸로 예, 알고 있고 지금 그걸로 또 저항이 물어, 어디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원하는 가격이 V자 브이씨 보이죠? 원하는 가격이 이 만 원까지는 현재 열려있기 때문에 크게 긴 가능성을 볼 수 있지 않냐라고 말씀도 드렸고, 육천이백오십짜리는 보라색으로 그어뒀는데 이 자리는 저항이 강한 자리가 아니다 라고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현재는 지금 만 원까지는 크게 열려있는 상황이고요. 알에스아이도 현재 칠십을 돌파해서 과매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이렇게 급등이 나올 때는 알에스아이 지표를 볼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점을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현재 또 비트랑 이더가 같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걱정인 건 퀀텀이 이렇게 좋았던 건 사실 비트가 구천만 원 가기도 전에 퀀텀이 좀 올랐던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비트코인이 여기서 구천만 원이 깨지면서 좀 하락하면서 팔천구백이나 팔천팔백까지 내려온다. 그렇다면 퀀텀도 같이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으니 그 점 참고하시고, 여기에서 올라타는 거는 약간 무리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아래에서 잡아놓으신 분들이 수익을 크게 보는 장이고, 이런 분들은 만원 라인까지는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나 라는 분석입니다. 그 다음에 퀀텀과 같이 제가 커플링으로 네오코인을 그렇게 많이 말씀드렸었는데요. 특히 네오코인은 중국 코인의 이제 부대장격으로 불릴 수 있는 그 정도의 좀 많이 사랑을 받는 중국 코인 중에 하나인데, 네오도 퀀텀이랑 같이 커플링이 돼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오도 나름 제가 뭐 지금 여기에서부터 시작한다면 가격이 많이 올랐겠지만, 가격이 많이 올랐겠지만 얘가 있어야 되는 가격은 한참 못 미친다라고 얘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또 강한, 강한 저항 자리인 이만 원짜리를 뚫어 놓은 상태고, 그 위에 저항인 삼만 원짜리는 그렇게 저항도 강하지 않은 자리라서 사실상 삼만 원짜리도 금방 우습게 돌파할 수 있지 않겠느냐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번 상승은 퀀텀 때문에 같이 커플링돼서 올라가는 상황이고요. 그 위 저항은 삼만과 사만 오천 정도입니다. 퀀텀은 만 원을 도달하고 나서는 사실은 그 이상까지는 뭐 생각을 안 해놨어요. 왜? 예, 퀀텀 그 이상까지 올라가려면 이제 만 삼천 중반 라인까지 볼 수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사실은 더 크게 많이 올라가야 되는 거죠. 예, 이 정도 라인이 있기 때문에 만 삼천 중반 라인이라 여기 만 원에서부터 시작해도 삼십육 퍼센트를 더 먹을 수 있는 가격입니다. 따라서 현재는 만 원의 저항을 좀 강하게 받을 것 같다. 그리고 네오도 삼만 원 정도 저항, 예, 있습니다. 이만 원을 크게, 예, 어려운 자리를 뚫어줬기 때문에 이만 원에서도 좀 오래 버텼어요. 저항 오래 맞았기 때문에 위에 라인까지는 네오도 어렵지는 않을 것 같다 라고 분석을 드립니다. 예, 다만 좀 걱정되는 건, 예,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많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비트가 떨어지게 되면 오르던 퀀텀이나 오르던 네오 같은 경우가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점 참고하시고, 제가 라이브 방송 이제 저녁 먹고 최대한 빨리 올 거지만 그때까지 이 분석 영상을 보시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아침, 점심, 저녁 여섯 시 사십오 분, 점심 열두 시, 저녁 여덟 시 이렇게 방송하고 있으니까요. 어, 구독 눌러놓으시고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